자, 토지는 지금 바라보는 이 길 오른쪽 편, 자, 이 주택이 오늘 소개드릴 물건이고요. 총 2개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이 부분은 전이고 주택이 위치한 곳은 대지입니다. 오른쪽 편 하우스 바로 앞까지가 경계다 그리 보시면 되고요. 건물의 구조는 상당히 튼튼한 편이고요. 바깥과 안쪽 어느 정도 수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내가 수리할 수 있는 기술이 있든지 수리를 생각하고 이 물건은 보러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주변에 둘러보니까 신축 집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아마 이런 분들은 별장으로 이용하는 것 같고요. 기존 마을이 형성된 곳이다 보니까 무섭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차량의 접근성, 전기, 수도, 화장실 이런 것들은 다 들어와 있습니다. 네, 매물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제가 보러 온 물건은 주택입니다. 기존 마을 안에 위치해져 있고요. 마을의 가구수는 위성으로 봤을 때는 20가구는 좋게 되어 보입니다. 집은 전체적으로 수리가 조금 필요한 상황이고요. 집 바로 옆쪽으로는 작은 구가 흐르고 있습니다. 물소리 정도는 들을 수 있는 곳이고요. 여기는 기존 마을이 형성된 곳이기 때문에 기반 시설은 잘 갖춰져 있습니다. 이 주택이 위치한 곳은 경북 성주군 벽진면 외길이라는 곳이고, 주택의 총 대지 면적은 209평, 건물의 면적은 17평입니다. 생산관리지역에 위치한 땅이고요. 지목은 대지와 전으로 되어 있고 대지의 면적은 115평, 전의 면적은 94평입니다. 합쳐서 209평이고요. 건물은 17평입니다. 건물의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조, 건물의 건축 사용 승인일은 2011년 10월 24일입니다. 건물은 수리가 필요한 사항이고요. 주택의 방향은 동향으로 지어져 있고 해발 고도는 약 310고지 정도 되는 곳입니다. 현장에 도착했으니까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뒤쪽에 있는 도로를 접해 있습니다. 풀들이 조금 자라 있어서 조금 서글퍼 보이는 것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주택이 앉은 자리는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위성으로 봤을 때는 지금 있는 이 부분도 매물 토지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보시는 것처럼 정화조가 묻혀져 있고요.
뒤쪽으로는 기존 마을에 가구수가 많이 들어와 있는 그런 곳입니다. 자, 이 부분이 기존 마을에 들어와 있는 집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대부분 전원주택 개념으로 집이 상당히 잘 지어져 있습니다. 기존 마을 안에 위치해져 있는 주택입니다. 이 부분은 토지 뒤쪽에 있는 도로고요. 이 도로 오른쪽 편에 보시면 이 토지도 일부 포함이 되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물론 정확한 경계는 측량이 좀 필요하고요. 나름대로 코너에 위치해져 있는 주택입니다. 주택은 자, 이 도로를 따라서 진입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주변의 풍광은 정말 좋고요. 하늘도 보시면 정말 구름 한 점 없는 상당히 맑은 하늘입니다. 자, 주택은 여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뒤쪽에서부터 제가 영상을 시작했고요. 이 부분은 주택의 앞쪽입니다. 전면 도로를 상당히 넓게 접하고 있고 나름대로 삼면 코너에 위치해 있는 집입니다. 여기는 앞쪽에 있는 부분은 전이고요. 주택이 있는 부분은 대지입니다. 마당에 있는 이 부분은 유실수고요. 풀은 한번 정리해 놓은 것 같습니다. 앞쪽은 전체적으로 오시면 조금 수리는 필요한 상황입니다. 풀들도 조금 제거하시고요. 그리고 집도 수리를 해야 됩니다. 현재는 사람이 살지 않는 상황입니다. 주인분이 집을 꾸미려고 하시다가 다시 매물로 내놓은 상황입니다. 자, 이 부분은 목나무고요. 바로 아래쪽에 보시면 구가 흐르고 있습니다.
집 바로 옆쪽에 흐르는 구입니다. 여름 내내 물소리 정도는 충분히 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뒤쪽에 있는 공터고요. 저 뒤쪽으로 도로가 접해 있습니다. 여기는 주택이 앉은 자리를 놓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수리가 필요한 상황이다, 그래 보시면 되고요. 내가 수리할 수 있는 기술이 있든지 수리를 생각하고 이 물건을 보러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주택이 앉은 곳은 기존 마을 안쪽이고 주변에 둘러보니까 신축 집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아마 이런 분들은 별장으로 이용하는 것 같고요. 기존 마을이 형성된 곳이다 보니까 무섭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차량의 접근성, 전기, 수도, 화장실 이런 것들은 다 들어와 있습니다. 주택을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봤고요. 한 번 더 정리를 해보면 이 주택은 뼈대는 튼튼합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고 내부는 다 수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마감이나 이런 것들이 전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이 주택은 내가 수리를 한다, 그렇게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전기, 수도, 그리고 화장실 이런 것들은 다 되어 있습니다. 안에 내부 수리나 외부 수리 이 정도는 하고 들어온다고 생각하시고 이 물건을 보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주택에 앉은 주변 자연환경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기존 마을도 형성되어 있고요. 나 혼자 뚝 떨어져 있는 게 아니고 기존 마을이 형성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전원주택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 주택이 위치한 곳은 경북 성주군 벽진면 외길이라는 곳이고, 주택의 총 대지 면적은 209평, 지목은 대지와 전입니다. 대지의 면적은 115평, 전의 면적은 94평입니다. 건물은 17평이고요. 건물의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 건물의 건축 사용 승인일은 2011년 10월 24일입니다. 주택의 방향은 남동향입니다. 창은 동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해발 고도는 약 310고지 정도 되고요. 기존 마을 바로 옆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상 매물 현장에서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